네, 오늘은 오월 일일 근로자의 날입니다. 하지만 출근해서 일하고 계신 분들은 뭔가 좀 답답함을 느끼셨을 텐데요. 어, 실제로 오월 일일 근로자의 날 쉬지 않는 곳은 중소기업과 공공기관 등입니다. 이 노동자 생일날 일하려고 하니까요, 이 노동의욕도 잘 생기지 않고 또 좀 억울한 느낌도 들고 할 것입니다. 실제로요, 온라인 취업포털 사람인이 조사한 바에 따르면은 이 근로자의 날 일하는 경우에는 업무 의욕을 잃었다는 답변이 절반인 오십 점 구 퍼센트에 달했고, 퇴사나 이직 충동을 느낀다는 직장인도 사십육 퍼센트에 달했다고 하니까 이 근로자의 날 일하는 것은 근로의욕을 꺾는 것 같습니다. 오월 일일 노동절은 미국의 노동운동에서 기인합니다. 유명한 헤이마켓 사건이라는 여덟 시간 노동제 달성을 위한 미국 노동자 삼십만 명의 총파업 사건을 기념하기 위해서 이 국제 노동운동 기구가 제정한 날입니다. 천팔백구십 년이죠. 프랑스 혁명 백 주년을 기념하기 위해서 모인 노동자들은 매년 오월 일일을 메이데이로 정하고 세계 각국의 노동자들이 연대와 단결을 가시하고 또 미국 여덟 시간 노동제 투쟁을 기념하기 위해서 시위를 하면서 시작됐습니다. 우리나라도 오늘 서울 시내에서 이 노동단체 주최로 집회가 열렸습니다. 얼마 전 노사정위원회가 결렬되고요. 노사 간의 대립이 격화되고 있죠. 해고 요건 등 노동 조건에 관해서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하는데요. 이 노동자들의 권리와 행복이 존중되고 보장받는 사회, 바로 그것이 민주주의의 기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다음 헤드라인입니다. 서울 시내의 대형 서점에서 이 스마트폰 얌체족들이 출몰해서요, 주변의 눈살은 물론이고 서점 직원들이 적잖이 당황하고 있다고 합니다. 자기가 필요한 책의 일부분만을 스마트폰으로 촬영한 다음에 여유 있게 서점을 나선다고 합니다. 이 외에도요, 이 대형 서점에 와서 시험 문제 풀이하기, 또 책 읽다가 훼손시켜도 아무런 사고나 변상도 없이 사라지기, 또 통로에 편하게 앉아서 장시간 동안 책 읽기 등 이 양심 불량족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. 물론 대형 서점에서는요, 이 북 마케팅을 위해서 서점을 찾는 고객들을 위해서 책 읽는 편의 장소도 제공하고 또 환경을 만드는 것은 당연할 수 있습니다. 또 이러한 편의시설을 이용하는 것은 서점 고객의 당연한 권리이기도 하고요. 하지만 상습적으로 이 스마트폰으로까지 촬영해서 자신의 이익만 취하는 행동, 상당히 지나친 행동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유용화의 헤드라인 마치겠습니다.